자.
우와! 언박싱이야?
어.
우와! 와!
봐봐. 빅월드 어드벤처야? 봐봐, 보자. 이야, 빅월드 어드벤처네.
어때?
맞지? 빅월드 어드벤처.
우와!
에이스.
어.
아프리카에 도착하자 에이스는 토마스만 놔두고 그 다음에 화물 열차를 끌고 높은 언덕으로 올라가요. 나이와 화물 열차들을.
와, 쿠에프.
음?
쿠에프.
9F야, 걔가?
<gasps>
쿠에프.
쿠에프는 어디서 왔나요?
쿠에프 어딨어?
아프리카야?
나이는 토마스와
니야!
<laughs> 미안, 나 이래.
아니, 니야잖아! 쿠에프.
토마스는 에이스의 다음 경주가 남아메리카 라우 뭐야 이거 리우데네자이 힘들어요. 하지만 만두는 힘들지 않아요. 와우! 에이스는 토마스에게 서부 지대를 가로질러 달라고 했어요.
오브리는.
토마스는 너무 세게 달리다 그만 철길에서 벗어나고 말았어요. 빠바바밤 빠밤 빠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밤 빰. 토마스!
이야, 다 봤네.
이제 토마스.